안녕하세요. 제이슨 김 TV의 제이슨입니다. 자, 저는 오늘 이제 지금 심양으로 다시 올라왔고요. 내일 이제 귀국을 하기 때문에 잠시 마지막 저녁을 학교 관계자분들이랑 먹으러 왔습니다. 저쪽에 지금 제가 처음 이렇게 오는 곳인데요. 좀 뭔가 번쩍번쩍 이렇게 하는 게 보이시죠? 여기가 심양에서 좀 약간 맛집 거리로 좀 약간 유명하다고 하는데요. 예, 이 부분은 제가 한번 정확하게 어떤 거리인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쭉 한번 살펴보시면요. 뭐 크게 이렇게, 예, 크게 뭐 특별한 거 없지만 뭔가 좀 약간 번쩍번쩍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러니까 중국의 어떤 이렇게 밤을 보여주는 곳이고요. 저는 이렇게 뭐 저 앞에 이제 과일 채소 시장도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뭔가 이렇게 조금 그래도 좀 약간 북경에 비하면 좀 많이 조용한 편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저 앞에 뭐 작은 음식점도 이렇게 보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, 네, 이렇게 보시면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쭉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제 식사를 하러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마지막 밤이고요. 내일부터 이제 들어가서 또 일도 하면서 또 영상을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는 여기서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. 예, 이상 제이슨 김 TV의 제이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